여러분 반가워요. 위즈에요. 오늘도 화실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현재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저는 늘 미래만 집착하며 살았어요. 너무나 높은 목표를 잡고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제 삶은 실패라고 단정 지었어요. 그때 저는 저를 너무 채찍질했고 장점보단 단점을 확대해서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저는 제 자신을 혹독하게 채찍질하며 육 년을 내리달렸고 결국엔 지독한 번아웃이 찾아왔어요. 이 번아웃은 미래에만 집착하며 살았던 결과 같아요. 너무나 먼 미래만 바라보는 삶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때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내 자신을 내리치며 도전했던 모든 것들이 실패로 이어졌고 이렇게 반복된 실패가 학습이 되었는지 원래 자신감이 넘쳤던 제가 무엇을 시도할 때마다 실패할 거라는 생각 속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숨은 쉬고 있지만 내 영혼은 과거의 손발에 묶여 제 스스로를 가뒀어요. 그러다 우연히 본 유튜브 영상에서 한 인터뷰가 저의 마음을 강하게 강타했어요. 사람의 뇌는 백 퍼센트 쓰이지 않고 아주 작은 일부만 쓰인 채 죽는다는 연구를 소개하며 만약 자신이 장작이라면 모두 다 태워지는 삶을 살고 싶다고 말했어요.
아, 어렵다, 쌤. 아, 이거 어차피 계속 해야 되고. <laughs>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계속 하면 되니까. 를 이렇게.
그날 이후 저는 다시 삶을 살아보기로 했어요. 과거는 망상이고 미래는 허상이라는 말로 모든 부정적인 연결고리를 끊어냈어요. 흰 도화지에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삶을 쌓아나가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겐 과거도 미래도 오지 않아요. 오직 현재만 반복할 뿐이에요.
치즈케이크. 음, 진짜 맛있는데요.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현재, 바로 지금. 과거의 실패가 나의 손발을 묶어버리진 않았는지, 미래의 꿈이 나를 도구화하지 않았는지 현재를 명확하게 들여다봐야 해요. 나는 오늘도 오늘을, 내일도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현재를 살아가다 보면 현재 살아가는 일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현재에 온전히 나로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경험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예전에 저처럼 스스로를 가둔 분들이 있다면 저의 이야기로 스스로 자유로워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흰 도화지에서 시작하세요.
네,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